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오늘의 말씀 제목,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 여기에 멋진 3명의 친구를 소개할게요. 여기 가운데 있는 유미 친구는 노래를 잘해요. 얍, 얍! 가온이는 힘이 세요. 쌩쌩 예나는 달리기를 잘해요. 와우, 멋진 친구죠? 이 멋진 친구들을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또 우리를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말씀 잘 들어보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첫째 날 어둠 속에 밝은 빛을 주시고, 둘째 날 하나님이 푸른 하늘 만드시고, 셋째 날은 풀과 채소 맛있는 과일 주셨죠. 넷째 날 하나님이 해와 달과 빛난 별들을, 다섯째 날 새들과 물고기를 주시고, 여섯째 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다스리며 관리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 우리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흙으로 주물럭 주물럭 얼굴을 만들기 시작하셨어요. 몸도 만드셨어요. 팔과 다리도 만드셨어요. 얼굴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눈, <laughs> 냄새를 맡을 수 있는 코, 쫑긋쫑긋 말을 들을 수 있는 귀, 오물오물 먹고 말할 수 있는 입, 꼼지락꼼지락 손과 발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어요. 쭉쭉 팔을 만들고 쭉쭉 다리를 만드셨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우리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는 코에다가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어? 그러자 사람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콩닥콩닥 심장이 뛰어요. 까딱까딱 얼굴 으쓱으쓱 어깨 쭉쭉 두 팔과 두 다리가 움직여요. 슝슝 아주 건강하게 잘 움직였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참 좋다. 보기에 참 좋다. 이렇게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하나님답게 만드셨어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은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성을 다해 예배하고 기도하고 기쁨으로 찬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경건의 마음을 주셨어요. 또 일을 열심히 하는 성실한 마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잘난 체하지 않는 겸손의 마음을 주셨어요. 거짓말하지도 않는 정직한 마음도 주시고요. 항상 기뻐하는 기쁜 마음도 주셨어요. 그리고 또 서로 미안해, 괜찮아 라고 말하며 화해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졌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닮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나도 너도 우리 모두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아주 아주 소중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소중하게 사랑하세요. 나는 하나님께 그런 모습으로 예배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또 예쁜 입으로 할렐루야 찬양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쫑긋쫑긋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사랑할 수 있어요. 친구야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도와줄 수도 있어요.
오, 저기 모래밭에서 심심해서 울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럴 때 친구야, 내가 도와줄게. 나랑 같이 놀자. 이렇게 도와줄 수 있어요. 친구와 함께 놀아줄 수 있어요. 또 저기 넘어져 있는 친구가 있어요. 친구야, 넘어졌구나. 아프지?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멋지게 넘어진 친구도 도와줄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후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참 좋다. 우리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보니 참 좋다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알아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참 소중해요. 그런 나를 하나님은 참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돌봐주세요. 하하하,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기뻐하시고 계세요. 그런 하나님께 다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 나를 하나님 닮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는 그래서 소중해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나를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 모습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 모습을 항상 마음에 담고 멋지게 하나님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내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우리도 친구를 소중히 여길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친구를 사랑하며 부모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친구들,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은 감아요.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로나로 지켜주시고 코로나가 우리나라에서 점점 사라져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엄마 아빠가 하시는 일에 하나님께서 축복의 손으로 이끌어 주시고 또 저희들이 드린 예물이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일에 꼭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친구들, 우리 5월에 생일인 친구들이 있어요.
소망반 은희, 태연이 생일 축하해.
와!
우리 하온이, 민주도 생일 축하해요.
우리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뭐예요, 선생님?
이거는 선물이야.
선물이요?
어?
그럼 저도 선물 받을 수 있어요?
오, 예리한데.
우와!
바통아, 5월 5일 어린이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거 알고 있었어?
그럼요. 우와, 5월 5일 어린이날 신난다.
<laughs>
그래, 바통아. 그래서 유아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
그렇구나. 그런데 선생님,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예배 못 나오고 있잖아요. 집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데 이 선물 어떻게 받아요?
맞아. 우리 유아 친구들이 같이 예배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한 명 한 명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진짜예요? 우와, 유아 유치부 친구들 기다리면서 신나게 기다려주세요.
<laughs>
그럼 유아 유치부 친구들 기다려주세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